이주식, 선주식, 이은경 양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눈부셔라. 여기 세상에서 가장 곱고 아리따운 선남선녀가 있습니다. 각자 다른 곳에서 자랐으나 좋은 토양 위에서 올곧고 건강한 정신을 키우며 사랑과 봉사, 충과 효도 배웠습니다. 예쁜 꽃봉오리, 꽃향기의 나비가 찾듯 어느 날 문득 그리움을 알았습니다. 완전한 아름다움, 그 완성을 위해 무엇보다 이 우주를 떠받치는 핵은 그들이 만들어야 할 소우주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진실이 부르고 화답하였습니다. 세상의 70억 인구 중에 오직 두 사람, 서로 성실하게 대답하고 불렀습니다. 마침내 하늘과 땅이 금빛 다리를 놓고 꽃처럼 밝혀 두 사람 마주 걸어와 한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하늘과 땅이 온 우주가 합장하여 두 사람의 하나됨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신랑 신부여, 이제 두 사람 앞에는 오직 꽃 피우는 일만 남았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따스한 햇살이 되어주고 서로가 서로에게 태산 같은 든든함이 되어주고 서로가 서로에게 하늘 같은 하늘 같은 믿음이 되어주는 일입니다. 그러면 사랑의 금빛꽃은 피어날 것이고 눈부신 영광의 열매는 맺게 될 것입니다. 신랑 신부여, 그대들이 가는 길은 언제나 하나여야 합니다. 그대들이 바라보는 하늘도 언제나 같은 쪽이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늘도 태양도 땅도 바람도 별빛까지도 그대들 편이 될 것입니다. 신랑 신부여, 곱고도 아리따운 신랑 신부여, 두 손 꼭 잡고 그대들의 행복한 정원을 만들어 가십시오. 믿음직하고 아리따운 신랑 신부여, 오늘의 이 축복을 잊지 마셔요. 잊지 마셔요. 그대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소우주라는 것을 축하드립니다.